자, 연습문제 5단원 step B 같이 해봅시다. 자, 가우스 x제곱 마이너스 가우스 x 마이너스 2는 0의 해가 요 범위가 나온다 했을 때, 자, 그러면 가우스 x 일단 인수분해 해보면 가우스 x 마이너스 2 곱하기 가우스 x 플러스 1은 0이 나오니까 가우스 x의 값이 2가 되거나 또는 가우스 x의 값이 마이너스 1이 됨을 알 수가 있어. 자, 가우스 x의 값이 2가 나오기 위해서 x의 범위는 2보다는 크거나 같고 x의 값이 3보다는 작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자, 그 다음 가우스 x의 값이 마이너스 1이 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고 x의 값이 0보다는 작아야 됨을 알 수가 있으니까 알파, 베타, 감마, 델타의 값의 합을 구하라 했으면 각각을 뭐 다 더해주면 될 거니까, 자, 따라서 4가 됨을 알 수가 있다. 자, 12번으로 넘어가자. 자, 12번 x에 대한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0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건 필요 없을 거야. 2차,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 했으면 최고차항 계수가 0이 되면 안 된다라고 해주면 된다. 자, x의 값이 한 개가 되도록이니까 얘는 우리가 중근을 가져야 된다. 따라서 판별식 d의 값이 0으로 되어야 한다는 걸 파악하고, 자, 짝수 공식을 써보면 b' 제곱 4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k의 k 마이너스 1의 값이 0이 되어야 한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k 플러스 4는 0으로 잡았어. 모든 실수 k의 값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자, k에 대한 2차 방정식이니까 k 값이 두 개가 있어. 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 두 근의 합을 적용해보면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1분의 1이니까 답은 1이 됐을 거다. 인수분해 안하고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는 습관 가지자. 자, 13번 문제로 가보면, 자, 앞에 2차 방정식은 실근을 가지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고, 뒤에 있는 2차 방정식은 허근을 가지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는 걸 보내면 될 거야. 자, 따라서 앞에 있는 실근 가진다는 판별식 d를 나는 d1이라고 잡고 짝수 공식 적용. 3-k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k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전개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6k 플러스 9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여기서 k의 값은 작거나 같다 2분의 3. 자, 그 다음 두 번째 판별식을 D2로 잡을 건데 두 번째 거는 짝수 공식 불가능. 자, b제곱 했다. 1 마이너스 4ac 하면 마이너스 8k의 값이 0보다 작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k의 값이 8분의 1보다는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두 개를 연립해주면 따라서 8분의 1보다는 크고 k의 값이 2분의 3보다는 작거나 같으니까 알파분의 베타를 했다. 자, 그럼 8분의 1분의 2분의 3. 자, 학원에서 배웠으면 번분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직은 그걸 적용하면 안 되니까, 자, 분수꼴은 원래 나누고 있으니까 분자 나누기 분모라 생각, 곱하기로 바로 고치면 1분의 8. 자, 따라서 약분 해서 계산 12로 구해주면 될 거야. 14번 가보면, 자, 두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했을 때 다음 식을 구하시오 했는데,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이 3이고 두 근의 곱 알파 베타의 값이 1인데 나머지는 곱셈 공식으로 충분히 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는데 모르면 질문해라. 자, 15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를 때라 했으니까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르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는 조건으로 판별식 D는 0보다 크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예를 들면 3하고 마이너스 3 같은 놈이니까 두 근의 합은 0이 되어야 될 거다. 여기서 두 근의 합 적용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이 0으로 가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아, 이렇게 안 써줄게 그냥. 자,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잡았으면, 자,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은 0이고, 그 다음 세 번째 두 근의 곱은 음수가 나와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근데 여기서 판별식을 썼을 때 4차 부등식이 나왔으니까 너희는 아직 4차 부등식 안 배웠으니까 적용 불가능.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이 0으로 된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이란 값이 0이니까 인수분해 a 마이너스 3, a 플러스 1의 값이 0이다. 그럼 a의 값은 3 또는 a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되어야 하는데, 자, 세 번째 조건까지 보자. 두 근의 곱은 음수다. 그 뜻은 마이너스 a 플러스 1의 값이 0보다 작다. 그럼 a는 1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두 번째, 세 번째를 연립을 시켰을 때 a의 값은 3이 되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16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 자, 2차 방정식에서 a의 1을 잘못 보고 두 근을 이렇게 얻었다. 그러니까 잘 본 부분은 b는 잘 봤다라고 생각. 자, 두 번째 b를 잘못 보고 두 근을 이렇게 얻었으니까 여기서는 a는 잘 보았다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에서 b를 잘 봤으니까 b랑 관련 있는 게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곱이니까 두 근의 곱 적용하면 4분의 b의 값이 두 개를 곱했다. 마이너스 3이 된다. 따라서 b는 마이너스 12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두 번째는 b를 잘못 보고 a를 잘 봤으니까 a랑 관련이 있는 거는 두 근의 합 마이너스 4분의 a의 값이 1이 됨을 알 수 있으니까 a의 값은 마이너스 4.
자, 올바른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했으니까 바로 구한 AB를 대입을 해주면 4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나오는데, 자, 이 얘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로 잡았다는 뜻이네. 자, 그럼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를 적용해주면 1로 구할 수 있을 거고, 알파 베타의 값은 자, a분의 c를 적용 마이너스 3으로 구할 수 있어. 자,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란 놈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에 알파 베타 두 번 빼주면 될 거니까 1 플러스 6으로 구할 수 있겠다. 따라서 7, 17번으로 넘어간다. 자, 17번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 할 때 얘하고 얘를 두 근으로 갖고 제곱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이라 하자. 그때 ab에 대해서 ab의 합을 구하시오라 돼 있다. 자, 그럼 보통 친구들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이 1, 그 다음에 알파 베타의 값이 마이너스 5라고 하고 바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내가 볼 때는 여기서 좀 더 줄일 수가 있어요. 자, 알파라는 놈은 해였으니까 저 방정식에 대입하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5의 값은 0이야. 여기서 얘의 꼬라지를 구하기 위해서는 양변에 2알파하고 플러스 5를 해주면 된다. 이게 힘든 친구들은 알파 제곱은 알파 플러스 5라고 잡아놓고, 자, 똑같은 형태로 갈 거면 양변에 알파 더해줘야 될 거니까 알파 제곱이란 놈, 알파 제곱, 미안, 다시 해볼게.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라는 놈은 2알파 플러스 5로 나타낼 수가 있어. 자, 같은 방식으로 가면 베타 제곱 플러스 베타 대신에는 2베타 플러스 5로 나타낼 수가 있을 거야. 자, 이제 얘를 두 근으로 가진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두 근의 합을 구해보면 합은 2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0으로 구할 수 있을 거고, 두 근의 곱은 2알파 플러스 5 곱하기 2베타 플러스 5로 할 수 있겠다. 이제 원래 구했던 값을 대입. 자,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이 1이니까 합은 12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 이 곱을 전개시켜서 정리하면 2, 아니지만 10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됐을 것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4 알파 베타에 플러스 25로 나타낼 수 있을 거예요. 각각을 대입해가지고 정리해주면 10 마이너스 20 플러스 25니까 15로 구할 수가 있겠네.
자, 그럼 x제곱의 계수가 1이라 했지만 1로 안 나와 있어도 항상 1로 잡아주고, 자, 합이 12가 나와야 된다. 그럼 x계수 마이너스 12가 되어야 될 거고, 곱이 15다 상수 플러스 15가 되어야 되겠네. 계수 비교. 그럼 a의 값은 마이너스 12가 되어야 되고 b의 값은 15가 되어야 하니까 두 개의 합은 따라서 3으로 구할 수 있다. 18번 한번 봅시다. 그림과 같이 세 변의 길이가 각각 알파, 베타하고 10인 직각삼각형이다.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24이고 넓이가 24일 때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하고 2차항의 계수가 1인 x에 대한 2차 방정식을 구해보시오라 해놨다. 자, 그러면 너희는 피타고라스를 이용을 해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란 놈이 100이다 라고 쓰고, 그 다음에 둘레가 24라고 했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의 합이 14가 되고, 그 다음 넓이가 24라 했으니까 2분의 1 알파 베타의 값이 24다. 따라서 알파 베타는 48로 구할 수가 있는데, 자, 알파하고 베타를 두 근으로 한다 했으니까, 자, 여기서는 피타고라스 공식은 이용을 안 해도 될 거예요. 근데 항상 직각삼각형 나오면 생각하는 거를 알아놓자. 자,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를 두 근으로 한다 했으니까 두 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하고 똑같고 두 근의 곱은 알파 베타하고 똑같네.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은 14이고 알파 베타의 값은 48이니까 앞에 문제하고 똑같은 방식. 자, 그럼 x제곱의 계수가 1이라 했는데 항상 1로 일단 생각한 다음에 배해주면 되니까 x제곱이 1이라 생각, 합이 14가 나와야 돼. 그럼 x의 계수 마이너스 14가 돼야 될 거고, 곱이 48이니까 상수 48, 방정식이니까 는 0 쓰는 거 깜빡하지 말고 답은 요렇게 될 거야. 만약에 여기서 2차항의 계수가 2라 했어. 그러면 양변에 2를 곱해서 2x의 제곱 마이너스 28x 플러스 96은 0이다 라고 잡아주면 될 거야. 얘는 예시니까 얘 참고만 해라. 자, 19번 한번 가볼게. 자, 이거는 어떤 일정한 패턴이 있는 문제인데 어떻게 보면 인수분해 문제라고 볼 수가 있어. 그래서 수업 시간에 쌤이 너희가 인수분해 직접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되면 이 방식을 쓰라 했을 거야. 자세한 풀이는 직접 와서 물어봐라. 자, 그럼 일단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너희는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쓸 거야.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y 그 다음 플러스 1 x에다가 나머지 마이너스 6y의 제곱 플러스 7y 플러스 k라고 썼다. 자, 쉽게 하는 방식 먼저 판별식을 쓰는데 짝수 공식 불가능 d는 이라고 쓰면 마이너스 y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플러스 24y의 제곱 마이너스 28y 마이너스 4k가 될 거다. 식을 정리. 자, 식 정리하면 25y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y에 마이너스 28y니까 마이너스 30y에 마이너스 4k 플러스 1이 됐는데 다시 얘의 판별식을 써서 0으로 보내주면 된다. 첫 번째 거는 그냥 판별식 D만 써주고 두 번째 거는 판별식이 0으로 가게. 자, y에 대한 판별식을 쓸 건데 b prime 제곱해주니까 15의 제곱 225가 됐을 것이고 마이너스 ac니까 플러스 100k 마이너스 25의 값이 0이다. 자, 그러면 k의 값은 보자. 마이너스 2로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겠다. 자, 20번 봅시다. 마지막 문제. 자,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은 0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하는데, 자, f 알파의 값하고 f 베타의 값이 2를 만족하는 2차 방정식 fx는 0의 두 근을 a하고 b라 하자. 자, 그럼 이거는 앞에서 언급했던 꼴하고 비슷한데 f 알파 마이너스 2는 0이라고 잡고 그 다음에 f 베타 마이너스 2라는 놈도 0이라 잡으면 내가 만약에 이 식을 g 알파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이 식은 g 베타가 됐을 거야. 그럼 gx라는 2차 방정식은 알파하고 베타가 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마찬가지 gx라는 놈은 저기 나와 있는 2차 방정식처럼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이라 쓸 수 있지만 우리는 fx의 두 근을 ab 다시 치환했던 거를 적용. 그럼 fx 마이너스 2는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이라고 쓸 수 있을 거다. 그럼 fx라는 값이 x의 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일 거니까 얘의 두 근을 a하고 b라 했어. 그럼 두 근의 합 a 플러스 b의 값은 5로 구할 수 있고 두 근의 곱 ab의 값은 마이너스 1로 구할 수가 있으니까, 자, 곱셈 공식이네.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란 놈은 a 플 b의 전체 세제곱에 마이너스 3 ab의 a 플 b가 됐을 거야. 자, 그래서 대입만 들어가 주면 되니까 125에다가 플러스 15 계산 140. 자, 5단은 step B도 여기서 마무리해 볼게.